예, 그냥 장을 한번 이야기를 이것저것을 편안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제의 미국의 피치에서 미국 그 은행들의 신용등급을 떨어뜨리겠다, 떨어뜨릴 수도 있다 라는 말을 해봤죠. 그래 함으로써 이제 미국의 어떤 상황이 호락호락하지 않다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보여주고 있고, 인플레이션은 지금 잡히고 있는 건 아니다, 그죠? 예, 이걸 잡히는 건 아니죠. 그래, 잘못하면 인플레이션 더 될 거야, 이런 어떤 지점도 지금 일어났고, 그러다가 그 고유가죠. 고유가인데 지금 중국에서 드디어 부동산 문제가 이 좀 심각하구나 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 하면서 그 오늘 같은 경우에 그 우리나라 주식에 지금 임팩이 들어붙는 상태에 돌입됐습니다. 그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그렇게 많이 팔았는 건 아니라요. 1조 가까이 팔고 뭐 그래야 폭락장인데 그런 장은 아닙니다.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수는 꽤 많이 빠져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 역시 수급의 문제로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수급. 그래서 외국인이 뭐 몇천억씩 팔고 지금 그래 하고 있지는 않아요. 오히려 그 개인들이, 기관이 좀 많이 팔고 개인들이 그걸 못 받아냄으로써 공격적 매수를 안 하고 좀 관망하고 있음으로써 주식이 박살났다 그래 보는 게 맞을 거라. 이제 단지 조금 그 한 지점에 그렇다고 보는 게 맞아. 그래서 근데 외국인들이 선물에서는 무지 팔고 있어요. <laughs> 하여튼 그런 지점 때문에 지금 종주가 많이 빠졌는 거죠. 이 정도면. 그 코스피가 지금 2525로 2500을 지금 위협하고 있는데, 턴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하면은 2500은 중국만 조금 안정이 잡히면은 기술적으로 봐서 저지돼야 되는 선에 속해. 근데 중국이 지금도 꽤 많이 빠져가고 있죠. 예, 꽤 많이 빠지네. 1.5% 이상. 우리나라보다는 덜 빠지네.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이제 뭐 지금 부동산 문제에 임팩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2500에 웬만하면 사수 안 되겠냐, 2400 후반 정도까지 갔다가 사수 안 되겠냐 그래 보고 있는데, 이제 중국의 상황들이 지금 뭔지를 모르니까 이 임팩이 어떤 지점으로 갈지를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제가 뭐 중국의 내부를 어떻게 알겠어요. 그래 놓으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그 관망 모드로 지금 바라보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특별한 임팩이 아니었다면은 지금 2500이 웬만하면 저지되리라고 이제 튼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분석할 건데, 지금 임팩이 일어나 벌써 이 임팩이 중국발 임팩이죠. 미국하고 더해졌는 임팩이 어떤 식으로 작동할지를 잘 모르겠어. 다만 그 중국의 그 문제가 커지지만 않는다면 그 2500원 웬만하면 사수 안 되겠느냐 이래 보고 있고, 여기 1번 시나리오고, 2번 시나리오는 중국의 문제들이 계속 불거져 나오면서 그 저거 되면은 이제 수급에서 밀리게 된다면 그러면 2450을 위협하게 될 건데, 이거부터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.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지금 그 굉장히 많은 그 신용잔고들이 불면서 지금 20조에 육박하거든요. 아들이 내 생각에 반대매매 될 것 같은데 2450이 무너지면 그러면 2400 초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입니다. 2300 후반이나. 그래서 2450은 웬만하면 저지돼야 되는 가격이라고 보이고, 웬만하면 저지 안 되겠나 이래 보고 있는데, 다만 임팩이 들어오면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거, 예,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문제가 번질지 안 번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안 번진다 치고 안 번질 수도 있다고 치고 1차 매매에 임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매수 2400 후반에서 2500 초, 2500 이 안팎에서는 1차 매수를 할까 싶어. 그런데 오늘은 좀 관망했다 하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급격히 무너지면은 안 해야 되겠지. 급격히 무너진다는 건 또 무슨 임팩이 생겼다 이래 보는 게 안 맞겠어요. 그 다음째, 요거는 주식하고 살짝 관계가 없는 이야기인데, 저는 중국 부동산이 지금 디폴트들이 일어난다면 났는지 안 났는지도 모르겠어. 저 나라는. 그게 투자했는 사람이 문제가 되리라고 봤는데 지금 문제가 한 개 더 있네 보니까, 제가 오늘 조금 중국 부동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찾아보니까 지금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아파트를 수만 채나 샀대요. <laughs> 수천 채도 아니고 수만 채를 사가 있대요. 만약에 그 중국에서 이 부동산 문제가 커지면 자금이 휘말리겠지. 그럼 뭐 해야 되겠어요? 우리나라 부동산을 팔고 저 나라로 돈을 가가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. 그게 그 경제학 법칙이거든. 그래 되면 우리나라 부동산이 뭐 폭락은 아니겠지만, 저 뭐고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들어가 지금 돈을 찔러 갖고 샀는 중국인이 수만 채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여도 명 빚내가 했을 가능성이 있겠지. 우리나라 은행 대출 안 받았겠나. 근데 중국 부동산이 문제가 생기면 우리나라 부동산에도 이자를 못 갚고 연체되고 경매가 날아간다든지 이런 문제가 올 것 같은데 잘못하면. 그래서 지금 중국 부동산이 문제가 되면 우리나라 부동산에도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.
생각하지도 못해서 나는 중국에 투자했는 것만 문제가 되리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샀는 부동산들이 이자를 못 물어보거나 그런 경매나르겠지. 또는 그 자금 회수를 해서 팔거나 이래 되면은 부동산 가격이 오르거나 이래 되기에는 좀 곤란하죠. 임팩이 들어올 수 있다 이래 보입니다. 복합 임팩이 들어오는 상황이 일어나겠지. 잘못하면 주식도 빠지고. 그래서 지금 중국의 부동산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, 이전의 모양들을 보면은 그때 뭐 헝다인가 이걸 보면은 정부에서 접수했어요. 이거를 문제가 되니까 정부에서 접수해 갖고 조금 그 안정적인 파산들을 해냈습니다. 그러니까 돈 안 받을 놈 안 줘보고 <laughs> 뭐 그런 어떤 방법들을 나라에서 진행을 했는 부분이 있었지. 요번에도 해결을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하는 싶은데, 다만 그 해결이 그게 해결인지도 잘 모르겠고, 또 이번에는 좀 중국이 좀 느리게 움직이고 있어. 지난번 헝다하고 다르게 이번 상황에서는 조금 지켜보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거든. 뭐 왜 연락하는지 모르겠어. 뭐 방법이 없는가? <laughs> 아이디어가 안 뜨는가? 중국도 지금 좀 헤매고 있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지금 그렇다는 생각을 들고, 그 다음에 8월 16일 날 오늘 뭐 이야기하면 두서없이 안에 보면 제가 2680인가 70 얼마일 때 현금 비중을 늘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70%에 육박하는 현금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여러분들을 보니까 그때 현금을 확보하는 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보니까 욕심도 나고 또 어떤 게 많이 물리 있고 뭐 상황이 안 좋은 뭐 어찌됐든 간에 그 현금 비율을 늘리는 거가 참 어렵죠. 그게 쉽지 않습니다. <laughs> 쉽지 않습니다. 그게 능력이거든, 일종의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왜 현금 비중을 안 늘렸냐고 이제 탓을 하기는 좀 그래 안 하려고 <laughs> 보니까 현금 비중을 늘리는 능력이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. 보니까 능력이 없다. 기술이 없는 거지. 전에는 그냥 현금 그냥 욕심이 나가 그냥 막 끌어안고 가나 이런 생각들 하면서 조금 구독자분들이 현금 비중을 안 늘리니까 답답했었거든. 근데 지금 보니까 요번 장에서 내가 이렇게 면밀하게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 현금 비중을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그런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혹은 늘릴 수도 잘 없어 하시고 뭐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막 그런 이야기 하나 드리고, 그거는 어디 가가 배우이소. 저한테 와가 배우라 말은 아닙니다. 그 다음에 턴 같은 경우에 결국은 2600 후반에서 현금 비중을 70%까지 늘어갔죠. <laughs> 그렇다는 방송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와갖고 오늘 또 그 현금을 막 찔러가 샀는 건 아니라요. <laughs> 굳이 뭐하러 사야 됩니까? 다만 조금씩 사내려가고 있다. 근데 이렇게 살 때는 굉장히 좋은 종목들을 삽니다. LG전자, 기아, 현대차, 대한항공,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이 주력이죠. 그렇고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그래프가 좋으면은 그냥 종목에 따라서 조금씩 사는 게 다지, 주력으로 사내려가는 거는 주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큰 종목들을 위주로 사내려갑니다. 지금 같은 장에서는. 그러니까 오늘 산다 이 말이 아니고요. 뭐 더 빠지면은 더 살라고 <laughs> 이래 편안하게 진행을 합니다. 그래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할 때 LG전자가 뭐 내일 망하지는 않겠지. 현대차, 기아차, 기아, 대한항공, 삼성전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대기업 관련된 큰 대형주들을 주로 이제 저가라고, 또 안랩, 그러니까 이전에 제가 안랩을 이야기 드렸던 거 있죠. 그것도 오늘 좀 샀습니다. 예, 이런 종목들 위주로 이제 사내려가는 거죠. 뭐 2차 전지다 또는 초전도체다 그런 종목으로 사는 게 아니고, 그래서 편안하게 사고, 또한 이런 경우에 물려도 오래 기다릴 수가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이 장이 어디로 갈지 후에 알겠습니까? 그러면 잘만 물릴 수 있거든. 그래도 이렇게 우량한 종목들을 사놓으면 마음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죠. 그리고 쉽게 뭐 반동거리 나면 더 사보지 뭐. <laughs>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가지 말씀을 드리는 거지. 고점일 때 그 현금 비중을 늘리는 방법이 있고, 또 고점이라 하는 걸 인식을 해야 돼. 고점이라는 걸 인식을 못하게 되면 가자 이래야 되겠지. 그러면 욕심이 나가 못 파는 거고, 또 고점이라는 걸 인식을 하고 나가 어느 정도 현금을 줄이는 것도 기법입니다. 그것도 분할 매수와 마찬가지의 방식을 갖고 있죠. 그리고 분할 매수를 뭐 하시는 분들은 역시 그 매도도 현금 비율을 늘리는 것도, 현금 비율을 늘리는 게 분할 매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것도 잘 모르게 되죠. 그런 기법들이 존재를 합니다. 그건 어디가 배우세요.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고점일 때 제가 현금 비중을 70%까지 늘렸고, 그러고 이제 폭락이 일어났잖아요. 어디 됐든 간에 이 정도면 폭락 맞지. 많이 내려왔네. 코스피가 4%, 5% 이상 빠졌는 거 아닙니까? 2670 기준으로, 70인가 80 기준으로. 그래 됐을 때 매수할 때는 잡주보다는 그 우량한 대형주들을 위주로 간다. 그래야 올라갈 때 또 먼저 갑니다. 이번에도 느끼셨잖아. 작년 10월 며칠 이후로 종주가 상승할 때 소형주나 잡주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 대형주들이 먼저 움직이죠. 그래서 당연히 삼성전자도 조금씩 그렇기 때문에 우량한 대형주를 사야 된다, 이런 팁을 하나 드리봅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, 삼성전자는 그 지금 오늘 또 계속 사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양을 급격히는 못 늘리고 있다. 왜 못 늘리고 하면은 장이 하도 하수선해가 어디로 갈지 몰라. 임팩트 없으면 아까 중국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피치 이런 임팩트 없으면 나는 막 사볼 낀데. <laughs> 그래서 좀 보려고. 코스피가 폭락하면은 모든 종목들이 따라가죠. 그때는 우량주 그런 거 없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 2차전지 종목들도 갖는 거로 보이네. 제가 2차전지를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해갖고, 그리고 코스닥에 영향을 너무 많이 미치기 때문에 제가 최초로 <laughs> ETF 2차전지를, 코덱스 ETF 2차전지를 한 종목 한 주 샀어요. 한 주 등대 그 참 보려고 도대체 뭐 우회됐는지 잠깐만 봅시다. 예, 방금 봤는데 한 주 사놨는데 약 한 3.5% 빠졌네요. <laughs> 이거로 인해 그러면은 뭐 나머지 2차 전지에 그 개인들이 많이 들어갔던 에코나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것들 많이 빠졌겠네요. 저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안 한데 어찌됐든 간에 그런 영향들로서 코스닥은 지금 많이 좀 빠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주식이 폭락을 할 때는 많이 떨어졌다고 사는 게 아니고 기준이 우량주, 우량 대형주를 기준으로 간다. 그래야 장기적으로 뭐 아파트 사는 능면은 편안하 있죠. 실제로 아파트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왜 그러고 있까네. LG전자나 삼성전자, 현대차, 기아, 뭐 대한항공 이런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다국적 기업 아닙니까? 그 우리나라 부동산이 박살나도 이거는 박살 안 날 수도 있어요. 이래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기가 굉장히 안 좋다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잘 될 수도 있어. <laughs> 그렇게 노는 데가 다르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오히려 그런 거를 주로 산다 이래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오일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, 오일은 지금 인버스를 오늘 더 샀어요. <laughs> 아, 큰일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일부는 수익권에 도달하고 있는데 봐야 되겠지. 그래서 조금 더 샀다는 거. <laughs> 예, 뭐, 예, 좀 더 샀다 그런 지점입니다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8월 16일 날 턴은 2670 안팎에서 많이 팔고 현금 비중 한 70% 가까이를 가지고 있었었고, 또 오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인부스도 매매하지, 인부스도 있지. <laughs> 그런데 지금 와갖고 이제 매수를 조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이미 2459 안팎에서 500 사이에서는 살라고 맘먹고 있었거든. 그래서 이제 단지 매수할 때 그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매수 분할 매도를 잘해야, 그걸 할 줄 알아야 현금 비중을 늘길 줄 압니다. 그 말하고 그 말하고 같은 말이거든. 그러니까 안에 뭐 우리 알아서 하시고 <laughs> 공부해라 하면 안 되겠지. 그 다음에 그 뭐냐, 이렇게 빠졌을 때는 아무 종목이나 사는 게 아니고 그 우량 대형주를 터는 좋아한다. 그 다음에 지금 그 뭐냐, 저거 부동산 문제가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 부동산 많이 사놨어. 그러니까 그 뭐고 그 잘못하면은 그 자금 회수나 또는 그 이자를 못 내게 됨으로써 중국에서 문제가 많으면 이자 못 낼 거 아닙니까? 그런 문제로 인해 갖고 우리나라 부동산에 임팩이 일어날 소지도 지금 있다 하는 거. 그리고 현재 장에서는 지금 장이 좀 안정이 잡히기를 바라고 있다. 근데 중국이 안정이 안 잡히고 있다. 뭐 왜 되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그리고 임팩이 없다면은 코스피가 2500을 웬만하면 저지하지 않을까. 많이 빠져도 2490 정도에서 끝나지 않을까 그래 보고 있고, 연달은 임팩트들이 만약 일어난다면 2450을 무너뜨리면 문제가 좀 있다. 이 지점부터는 조심해야 된다. 반대 매매가 많이 일어날 거라 그래 보이고 있다는 것과, 또 무슨 말 했지? 예, 삼성전자는 매집을 조금씩 계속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2450이 무너지냐 반대 매매 이것 때문에 지금 조금 조심하고 있다. 그래서 비율을 급격히 늘리지 못하고 있다 하는 거. 그 다음에 또 기름은 계속 사고 있다는 거. 자, 그만하겠습니다. 8월 16일 날 그 역시 그 핵심은 그거죠. 장이 이렇게 힘이 들 때 현금 비율이 좋으면 걱정이 많이 안 되는 겁니다. 또 많이 빠지면 사면 되지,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는 지점이 있는데 현금 비율이 지금 안 좋으신 분들은 죽을 맛이겠죠. 그럼 이제 막 이러면 이제 잘못하면 정신병 걸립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주식이 올라가게 되면 노력을 하시라. 제가 보니까 욕심만으로 안 파시는 건 아니더라고. 파실 줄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당연히 노력해야죠. 자기 돈이 깨지는데 그거 당연한 거 알겠어요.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노력을 해야 돼. 분할 매수를 하듯이로 분할 매도를 잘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말은 쉬운데 그래 쉽지 않아죠. 나는 옛날에 하여튼 그렇다 치고 8월 16일 날 장은 지금 임팩이 일어났고 이 임팩은 하루 이틀 좀 봐야 되겠다. 어떻게 된 안정이 잡히길 기다리고 있다. 터는. 예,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. 예, 모두들 물리신 분들이나 모두들 고생 많이 하십니다. 고생이 많으시다 하는 거. 예, 참고합시오. 끝. 예, 좋은 저녁 되십시오. 끝.